현재 실시간상으로는 영 점 구이 퍼센트 가량의 상승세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쩔코 할아버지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undershooting 구간을 끝냈어요.
쩔코 아빠들 숫자 두 감사해요.
그러면 undershooting 구간의 상승 차트를 더 그려내게 된다면은 이거는 뭐 신고점 경신도 가능해 보입니다.
비트코인은 언제 오나요?
바로 뭐 방송 시작하자마자 말씀드렸지만 어제 순유입이 역대급이었어요. 아마도 그 여파가 당분간은 지속되지 않을까. 쩔코교님 일바 감사드립니다. 더블랙님 이빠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아, 우리 호주에서도 이티에프가, 그리고 어제 보셨나요? 야, 기가 막힌다. 역대급 매수세. 정확하게는 이 현물 이티에프, 월가의 현물 이티에프 출범 백 일 만에 역대 두 번째 경신은 아니지만은 순유입이 있었다. 한마디로 현물 이티에프를 통한 매수세가 어마어마했어요. 네, 그 와중에 특이한 점은 우리 블랙락 형님 누님들보다는 피델리티 형님 누님들께서 많이 좀 사주셨고, 아크인베스트먼트 기타, 아, 이제 잡운용사에서도 <laughs> 조금 매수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 와중에 이 그레이 새끼들 어차피 살 거 전전날 왜 팔았어 싶을 정도로 그레이 새끼들도 좀 샀다. 큰 도움은 안 됐습니다만은 그레이 새끼들이 조금만 더 사줬으면은 역대 최고치 경신하는 건데, 뭐 어찌됐든 우리 현물 이티에프 날이 갈수록 우리 가슴을 두근두근거리게 하고 있습니다. 뭐 다들 예상은 하고 계셨겠죠. 어차피 앞으로 일 년 동안 오르게 돼 있잖아요. 어제의 성과를 그냥 웃어 넘길 수도 있지만 조금 이제 평정심을 찾고 <laughs> 도파민 관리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백 차트 좀 봐주세요. 어, 일단 같이 보도록 해요. 근데 지백은 차트를 보고 투자하는 상품이 아니라는 거. 우리 지백 기준이 뭐, 뭐였나요? 코인베이스 벤처스. 현재로서는 골든 크로스를 기다리셔야 되는, 그리고 되돌림 구간은 삼 점 칠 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점 칠 원 돌파 나오면은 아마 직전 고점에서 살짝 조정은 받겠죠? 페이크 패턴 한 두세 번 정도 있을 수 있지만은 결국에는 삼 점 칠 원까지는 단기적으로 도달할 수밖에 없고, 그 와중에 골든 크로스가 중장기 골든 크로스까지 터진다면 아마도 직전 고점을 터치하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직전 고점에는 매물대 저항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거래량 추이를 봐야겠지만은 거래량이 먼저 급격히 늘어서 줄어드는 추세라면 직전 고점에 무조건 부딪혀서 한 번쯤은 지지선을 확인하게 되는 이런 차트가 예상이 되고요. 만약에 거래량 추이가 이렇게 정비례 차트로 나타나게 된다면은 아마도 직전 고점을 경신하는 overshooting이 강하게 나올 것으로 추정은 되나, 이 짧은 차트로 핀셋 분석이 가능하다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 우리는 지백을 왜 투자했냐? 이 근본적인 이유로 돌아가서 코인베이스 벤처스를 믿고 투자했기 때문에 얘네들이 팔지 않는 한은 갖고 있어도 되고, 얘네가 팔기 바로 직전 아니면 얘네가 팔 때 아니면 팔고 나서 바로 매도를 하시면 가장 좋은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단기 overshooting인가요? 아니면 박스권 상단 이동에 대한 초석인가요? 박스권 상단 이동에 대한 초석이지 않을까. 일단 옵션은 전부 다 청산이 됐어요. 기존의 옵션이 칠십일 케이까지 있었는데 전부 다 청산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선물 시장을 참고할 것이 아니라 마찬가지로 현물 이티에프를 참고하셔야겠죠. 오늘 현재 시간을 기준으로 현물 이티에프 장외거래 상승세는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은 약 영 점 구 퍼센트, 정확하게는 뭐 영, 현재 실시간상으로는 영 점 구이 퍼센트 가량의 상승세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쩔코하라님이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undershooting 구간을 끝냈어요.
슈퍼채팅 만개 숫자 구름산 감사해요.
그러면 undershooting 구간의 상승 차트를 더 그려내게 된다면은 이거는 뭐 신고점 경신도 가능해 보입니다.
비트코인은 언제 오나요?
바로 뭐 방송 시작하자마자 말씀드렸지만 어제 순유입이 역대급이었어요. 아마도 그 여파가 당분간은 지속되지 않을까. 그리고 호주 현물 이티에프 아직 매수세가 도드라지지 않습니다. 호주 현물 이티에프가 쌍끌이, 또 홍콩은 오늘 이제 뭐 삼끌이 뭐 요 정도? 홍콩 마감 보셨나요? 오늘 홍콩 마감은 약 사십오억 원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사십오억 원 별거 없단 얘기죠. 아직은 중국 본토로부터 자금 유입이 뭔가 이제 중간에 좀 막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기다리다 보면 잠재적인 호재로 추후에 이제 천안문 이런 주요 이슈들이 지나가고 나면 조금 뭐 관문이 하나 두 개씩 열리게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잠재적인 호재는 그냥 지켜보도록 하고요. 어찌됐든 역대 두 번째로 높은 순유입세, 특히나 피델리티의 매수세가 강하게 보여졌습니다. 이게 좀 우리가 참고해야 될 만한 내용이 아닌가. 가슴 두근두근 하시죠. 피스 네트워크 장기 단기 전망 좀 부탁해요. 피스 네트워크는 그냥 내년 오월까지 꾸준히 보유하세요. 지금 보고 계시나면 주봉이고요. 기존의 피스 네트워크가 네, 좀 undershooting이 강하게 나왔던 이유가 유통량이었잖아요. 내년 오월까지는 유통량 증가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조금 기존보다 많이 무겁기는 하겠지만은 계속해서 상승을 하게 될 거고요. 차트가 뭐 데이터가 뭐 워낙 좀 약하기 때문에 단기 전망은 사실은 차라리 모르고 계시는 게 나을 거야. 왜? 매물대 저항이 얘는 신규 코인이다 보니까 매물대 저항이 상대적으로 약해요. 무슨 얘기냐면 이게 차트가 이렇게 길게 늘어진 코인 같은 경우에는 물려있던 기간이 굉장히 오래되면 사람이 조바심이 나서 평단가만 오더라도 막 팔아버리는 이런 행태를 보이게 되는데, 얘는 신생코인이잖아요. 비교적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최고점에 물려있는 사람들도 불안하기는 하겠지만은 그래도 충분히 기다리게 될 겁니다. 물론 이제 그마저도 그런 이 감각조차도 없는 사람들이야 뭐 매물대 저항이 어느 정도 보이기는 하겠지만은 그렇게 뭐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지금 그어드린 라인이 대략적으로 한 구백 원대 후반 그리고 천사백 원대 이렇게 매물대 저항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렇다는 얘기는 단기 고점으로 작용을 할 수 있으나 상장 기간이 짧고 투자자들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거의 뭐 단기 매수 때 보이는 이런 급등봉이거든요. 그래서 크게 뭐 걱정하실 필요 없고 추후에 많이 올라간 다음에 파시면 된다.